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의 도움으로 1차 생활체육지도자 응급처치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홍보드림이도 현장을 빠지지 않고 방문했는데요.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가보자고!
압박 위치 어딜까요? 그렇죠. 가슴뼈 가운데에 아래쪽 2분의 1을 누르라고 해요. 아니, 대체 거기 어디요, 그렇죠? 그냥 아시는 그 위치예요. 말 표현이 바뀐 거예요, 지금은요. 왜 유도할 때 안 하냐면요, 모든 사람의 유도 위치가 여기가 아닌 거예요. 부탁하세요.
네, 저는 대한적십자사 응급처치 강사 윤현목입니다. 예, 응급처치 교육은 응급상황 시에 적절하게 대처해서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이 아프실 때 당황하지 말고 적절한 응급처치 통해서 소중한 생명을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체육회 지도자분들이 너무 열심히 해주셨고요. 너무 고맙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청주시 체육회에서 근무하고 있는 일반 생활체육 지도자 홍명화라고 합니다. 응급처치는 저희들이 솔직히 수업 나가면 그 현장에서 아주 중요하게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심정지 환자를 만난 적은 없지만 그런 상황이 돼도 이렇게 교육을 받지 않았을 때보다 훨씬 빨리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섣불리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교육을 받고 난 다음엔 그렇지 않았던 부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119를 뭐 부른다거나 할 때도 제가 먼저 서두르거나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걸 이제 충분히 인식하고 했기 때문에 아주 잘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임리히 구급 방법도 실습하고 있는 현장을 포착. 제대로 알고 바로 하는 응급처치 함께해요. 그럼 안녕.